안녕하세요. 예르매쓰입니다. 자, 오늘은 이 단원 사각형의 성질의 어, 세 번째 평행사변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평행사변형의 개념과 성질, 그리고 관련 문제 스텝 일하고 스텝 이에서 골라서 열한 문제를 풀고 갈게요. 자, 평행사변형을 배우기 전에 우리 알고 있었어야 했던 거 세 가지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자, 먼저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사각형에서요. 요렇게 마주보는 변을 대변이라고 합니다. 이 대가 마주볼 대자를 써요. 우리 수학 용어는 거의 다 한자 아니면 영어 그쪽에서 왔죠. 여기 대변이라 하는 건 마주보는 변이에요. 그 화장실에 있는 그거 아닙니다. <laughs> 클 대자에 그거 아니에요. 이건 마주볼 대자예요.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가 서로 대변이고 얘하고 그러면 얘하고 대변이겠다. 그죠? 얘하고 얘. 그러면 대변이 마주보는 변이라면 얘는 그럼 뭐라 그러겠어요? 음, 얘네 둘은 서로 대각이라고 하겠죠. 그리고 얘의 대각은 그럼 여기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알고 넘어가야 하는 건요. 어, 우리가 도형이 사각형이든 삼각형이든 간에요. 이 도형의 꼭지점에 거의 대부분이 알파벳이 쓰여 있죠. 그러면 그 알파벳을 우리 마음대로 A, B, C, D, 뭐 A, B, C, D 이렇게 우리 마, 마음대로 쓰지 않아요. 왜냐면 마음대로 이렇게 하는 사람마다 어떤 애는 A, B, C, D, 어떤 애는 A, B, C, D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문제 자체가 달라지지. 문제 푸는 과정도 달라지고 문제 답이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정해야 됐어. 그래서 어떻게 정의를 했냐면요. 보통은 왼쪽 위에서 시작해서요. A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서 알파벳이 정해집니다. A, B, C, 여기는 D 이렇게요. 오각형도 마찬가지고 삼각형도 마찬가지예요. 보통 왼쪽 위에서 시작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거예요. 알겠죠? 이거는 약속을 했어요, 우리가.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기호인데요.
우리가 어떤 이렇게 변, 뭐 선분의 길이를 얘네 둘이가 만약에 같으면 그냥 이렇게 한 줄을 표현하거나 한 줄 썼으면 두 줄을 표현하는 거. 우리 삼각형에서 많이 했어. 그런데 이제 평행사변형부터는 사각형은 이제 평행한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평행하다는 기호, 평행의 기호도 필요해요. 그죠? 그래서 평행의 기호는요, 얘를 화살표 모양으로 합니다. 이렇게 표현해요. 하나 썼으면 두 개, 뭐 세 개 이런 식으로. 이거는 평행하다의 기호라는 거. 요거 짚고 넘어가셔야 되죠. 그죠? 자, 그러면 평행사변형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평행사변형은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을 얘기합니다. 한 쌍이 아니에요. 한 쌍만 평행하면 그건 사다리꼴. 그죠? 그런데 두 쌍이 평행한 거는 평행사변형이라는 이름이 정해져 있답니다. 얘네 둘이 평행하기 때문에 화살표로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리고 에이비와 씨디도 평행하다. 요렇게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을 우린 평행사변형이라 하고요. 그걸 이렇게 쓰죠. 사각형 A, B, C, D에서 에이비 선분과 그죠? 디씨 선분이 평행하고 그리고입니다. 에이디 선분과 비씨 선분이 평행하면 이 에이비씨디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입니다. 평사라고 쓸게요. 요렇게 평행사변형의 기본 개념을 알아봤고요. 평행사변형의 성질 첫 번째, 에이디의 선분의 길이와 비씨의 선분의 길이가 같고, 같고 에이비와 씨디의 길이가 같습니다. 오케이? 이건 이렇게 보조선 그어서 얘네둘이 합동인 거 증명하면 돼요. 뭐 이렇게 그어도 되고요. 그래서 결국 같게 됩니다. 결과만 외워주시면 되고요. 이 번. 여기서 평행사변형이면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똑같다. 각 B하고 D하고 같고 각 A하고 각 C하고 같아요. 그냥 눈으로 봐도 같잖아, 그죠? 어, 성질은 납득이 그냥 되는 거. 증명을 굳이 해도 되지만 안 해도 어, 보이잖아요, 그죠? 세 번째, 대각선을 연결해봐요. 보통 A하고 C, 대각선.
그러니까 대각, 마주보는 그 각을 연결한 선을 대각선이라 하죠. 이 대각선의 교점을 보통 O라고 표현을 합니다. 외심의 O는 아니고요. 그냥 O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렇게 대각선을 그었을 때 에이오디하고 씨오비가 합동이 되고 에이오비하고 씨오디가 합동이 돼요. 그래서 결과만 기억해 줄게요. 오디하고요. 오비하고 길이가 같고요. 그리고 에이오하고요. 씨오하고 길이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두 대각선은 서로가 서로를 이등분하는 거예요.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음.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만 더 추가할게요. 네 번째, 어떤 성질이 또 있냐면 평행 사변형이면 A, B, C, D가 평행사변형이면 평행사변형의 이 A각 있죠. 이 A각에 이웃하는 각 B, 마주보는 각은 C지만 이웃하는 각은요, 이웃집, 바로 옆집이에요. A에 이웃하는 각 B 또는 A에 이웃하는 각 D예요. A와 이웃하는 각 B, 이 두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예요. 이거 삼각형에서 한번 쌤이 동측 내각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 평행하면, 평행사변형에 평행하면 안에 있는 각, 즉 이웃하는 안에 있는 내각들의 합이 백팔십 도입니다. 얘네들이 같은 건 아닙니다. 얘네들이 같아지면 직사각형이 돼요. 그런데 A각이랑 B각을 더하면 백팔십 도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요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요렇게 네 가지 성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스텝 원의 일 번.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 씨디의 중점을 G라 하고 그 G를 A서부터 쭉 연결했을 때 연장선과 만나는 교점을 H라 하면 비에이치, 파란색을 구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이제부터, 이제부터 구해야 하는 거는 파란색 형광펜으로 표시를 할게요. 알겠죠? 자, 그러면 비에이치의 길이를 구하여라. 뭐 비씨의 길이는 팔이죠. 성질 첫 번째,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잖아요. 그러면 요 씨에이치만 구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씨에이치가 에이지디하고 에이치지씨하고 합동이 될 것 같은데? 음, 왜 합동이 될까? 증명해볼까요? 얘네들이 맞꼭지각으로 같고요. 얘의 길이 같다고 문제에서 나왔고요. 평행하면 엇각의 크기 같죠? 네, 요 각과 요 각도 같네요. 그러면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네. 아싸! 아싸 합동이기 때문에 얘가 팔이면 여기도 팔이 되겠네. 정답은 십육이 되겠습니다.
이 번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B각이 나와 있네요. 오십육 도. 그럼 알 수 있는 건 A각이 얘네 둘의 합이 백팔십이니까요. 백팔십에서 오십육 도 빼면 얼마예요? 백이십사 도지. 여기가 백이십사 도라는 거 알 수 있고, 마주보는 각의 크기 같은 거 여기 오십육 도겠죠? 그러면 얘 이등 분선이라 했으니까 얘는 이십팔 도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 구십 도라며? 그러면 요 각은 구십 도에서 이십팔 도 빼주면 되겠죠? 구십 도에서 이십팔 도 빼주면 육십이 도가 됩니다. 그러면 파란색 구하고자 하는 각은 백이십사 도에서 육십이 도를 빼주면 되겠네요. 백이십사 도에서 육십이 도를 빼주면 어, 정답은 육십이 도가 되겠네요. 정답은 육십이 도. 삼 번 어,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대각선의 교점을 오라 했을 때 여기 X하고 Y하고 구해서 더하래요. 와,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 사가 되고 얘가 이가 될 것 같은데? 정답은 육이 될 것 같은데요? 왜인지 납득해야 되죠. 자, 여기 요렇게 요렇게 두 선이 그려져 있으니 요 각이랑 요 각은 맞꼭지각으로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 평행사변형의 성질 세 번째에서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라고 했죠. 그러니까 에이오의 길이와 씨오의 길이가 같을 거예요. 동의하시죠? 그러면 일단 각하고 변 나왔잖아. 그리고 요렇게 엇각, 요렇게 엇각으로 얘하고요. 여기 각, 비에이씨 각과 에이씨디 각이 같네요. 그러면 에이에스에이와 아싸 또 합동이 됩니다. 그래서 X는 사가 되고요. Y는 이가 되겠죠? 따라서 더해주면 육.